물건으로 채우는 생활은 이제 그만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물건이 아닌 경험에 시간과 돈을 쓰고 내면의 자신감을 길러 물건에 의지하지 않고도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필요 없다는 생각이 들면 즉시 버립니다. 특히 옷은 정기적으로 처분합니다. 물건에 집착했던 시절에는 저에게 부족한 것이나 자신 없는 부분을 커버해주는 존재였습니다. 특히 옷이나 패션 아이템은 갑옷 같은 존재였죠. 물건에 휘둘리지 않게 된 지금은 물건이란 생활을 풍요롭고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불소수지 코팅된 프라이팬은 코팅이 벗겨지기 시작하면 스트레스. 죽을 때까지 도대체 몇 번을 바꿔야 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어서 처분했습니다. 그리고 잘 관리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철제 프라이팬으로 바꿨어요. 식용유로 길만 들이면 되니 편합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도 마음에 듭니다. 주방 세제와 수세미는 가능한 사용하지 않기. 기름이 묻지 않은 그릇은 물로만 헹굽니다. 그러면 주방 세제를 많이 쓰지 않아도 됩니다. 기름이 많이 묻은 식기는 먼저 키친타올로 기름기를 닦아냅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을 끼얹고 베이킹소다를 뿌려 행주로 닦으면 뽀득뽀득. 이제 주방 세제는 저희 집에서 없어도 크게 곤란하지 않은 물건이 되었습니다. 가끔 요리를 하는 남편, 설거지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남편을 위해서 세제와 수세미도 비치, 공유 공간은 모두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신경을 씁니다. 식기건조대를 버린 지 3년 반이 지났습니다. 설거지한 그릇은 계속 싱크대 위에 포개 놓습니다. 그릇 속에 물이 고이지만 싹 털어버리고 행주로 닦아주면 됩니다. 그릇을 세워두거나 뒤집는 시간이 줄어서 설거지가 더 빨라졌습니다. 출근용과 휴일용 옷이 각각 따로 있었는데 같은 옷을 입기로 했더니 옷의 수량이 훨씬 줄었습니다. 물건을 줄이고 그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다루게 되면 물건의 관리 상태가 중요합니다. 아무리 멋진 물건을 가지고 있어도 가방의 한쪽 부분이 바래있거나 신발 뒤축이 닳아있는 것만으로 그 사람의 생활 모습이 보입니다. 이제 새 물건을 사기 전에 갖고 있는 물건의 관리를 먼저 생각합니다. 물건보다 내 몸과 피부에 투자하기. 나이가 들면서 체형을 커버하는 옷을 고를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옷으로 군살을 감추기보다 코어 운동으로 몸을 만들고 내 의류는 실크 속옷으로 바꿨어요.
옷을 사는 것보다 내 몸을 단련하라고 합니다. 또 화장은 더욱 자연스럽게 합니다. 근본적인 피부 개선을 위해서 돈을 쓰고 메이크업 용품은 최소한으로 줄였습니다. 냉동실에 쌓이기 쉬운 보냉제는 일정 수량을 넘기면 버렸는데 소취제로도 쓸 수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재료의 흡수성 폴리머를 사용하는 보냉제, 상온에서는 말랑말랑해지는 것을 빈병에 넣어만 주면 끝. 냄새가 신경 쓰이는 장소에 둡니다. 에센셜 오일을 떨어뜨려서 방향제로도 사용합니다. 물건이 아닌 공간 전체를 생각합니다. 전에는 멋지다고 생각하는 물건을 그냥 구입했습니다. 하지만 집에 가져다 놓고 보면 뭔가 어울리지 않을 때가 많았어요. 지금은 집을 하나의 통일감 있는 공간으로 생각하고 전체를 그려보면서 물건을 구입합니다. 찜찜하면 전부 꺼내기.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도 생활하다 보면 실생활에 맞지 않는 물건이 나오거나 물건이 넘치는 등 부작용이 반드시 생깁니다. 저는 뭔가 개운치 않으면 그 장소에 들어있는 물건을 전부 꺼냅니다. 마치 이사하는 심정으로 꺼내고 새 집에 이사 온 것처럼 다시 수납합니다. 옷은 가능한 걸어서 수납. 옷은 기본적으로 걸어서 수납합니다. 개는 것보다 넣고 꺼내기가 압도적으로 빠릅니다. 무엇이 어디에 있는지 한눈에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옷을 고를 때도 편합니다. 접은 자국도 생기지 않고요. 매일 하는 일은 힘들이지 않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소한의 물건만으로 충분히 풍족하고 쾌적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타협해서 사면 결국 실패하기 때문에 설레는 물건인지와 사용감이 좋은지가 선택의 기준. 좋아하는 물건만 가지고 살고 싶습니다. 집착을 버렸더니 여러 가지 물건을 미련 없이 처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필요 없는 것을 없애고 쾌적하게 살고 싶습니다. 정리를 계속하다 보면 즐거워집니다. 중요한 것은 도중에 포기하지 않는 것. 지속하다 보니 집이 점점 깔끔해지고 정리가 즐거워졌습니다. 필요 없는 것들을 자꾸자꾸 처분했더니 저희 집에는 가구가 거의 없어요. 필요 없는 물건을 처분하니 집에 공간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수납 박스가 불필요해졌습니다. 쓰지 않는 물건을 많이 처분하면서 최근에서야 겨우 꿈꾸던 집에 가까워졌습니다. 필요 최소한의 물건으로 생활하고 오랜 기간 정리를 지속해도 매일매일 버릴 것이 나옵니다. 조금씩 재확인을 하며 물건을 줄인 지금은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1일 1개 버리기를 다시 실천하고 있습니다.
설레는지와 기분이 좋은지로 소유할 물건 정하기. 좋아하는 물건은 무리해서 줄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취향도 변함으로 정기적으로 확인이 필요합니다. 물건이 너무 많거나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것, 언젠가 쓸 수 있다고 생각해서 물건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 집을 정리하기 힘듭니다. 적당한 양을 적합한 곳에 놓으려고 신경을 씁니다. 방 배치나 가구를 바꾸기보다 간접 조명을 활용합니다. 벽에 포스터를 붙이거나 드라이플라워를 장식하는 등 가능한 한도에서 즐깁니다. 가구나 방 배치를 바꾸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 거의 포기하고 있어요. 그 대신 밤에는 간접 조명을 활용해서 거실의 분위기를 바꿉니다. 이렇게 하면 집 인테리어를 새로 하고 싶다든지 가구를 바꾸거나 늘리고 싶다는 생각도 사라집니다. 네 번째 이사를 계기로 물건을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서툴던 집안일이 편해지고 여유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바쁠 때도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아 강아지와 시간을 보내는 등 좋아하는 일에 쓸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물건을 처분할 때는 가능한 버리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한 다음 처분합니다. 망가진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의류, 가구는 중고거래 앱을 이용하고 가족이나 친구에게도 물어봅니다. 제가 준 물건을 몇 년이나 사용하고 있는 친구도 있습니다. 무조건 물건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진 않습니다. 꼭 필요한 물건만으로 안정된 공간을 만들려고 노력합니다. 생활감이 느껴지더라도 사용하기 쉽고 생활하기 편하다면 오케이. 내 마음속의 기준에 맞춰 필요 최소한의 물건을 갖는 생활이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고거래 앱에는 10일 동안만 더 이상 사용하지 않거나 안 어울리는 물건은 중고거래 앱에 올려 판매합니다. 약간 수고스럽지만 판매한 돈으로 다른 물건을 사거나 저축할 수 있어요. 어느 정도 모이면 한 번에 업로드, 10일 동안만 올려두었다 내립니다. 팔리지 않은 물건은 친구나 가족에게 주거나 버립니다. 물건을 줄였더니 청소가 즐거워요. 귀찮다고 느꼈던 청소가 재미있고 좋아졌습니다. 물건이 적으니 청소가 금방 끝납니다. 그래서 청소했었던 시간을 강아지와 보내거나 조깅을 하는 등 다른 일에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물건에 휘둘리지 않고 차분하게 살고 싶습니다. 애초에 물건을 늘리지 않으려고 주의합니다. 주변에 휩쓸려서 보기 좋다는 이유로 물건을 사지 않게 되었습니다. 물건이 중심이 아니라 내가 중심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가지고 있는 물건은 전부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그냥 갖고 싶은 물건인지 꼭 필요한 물건인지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진짜 필요한 물건은 의외로 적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장식이나 가구가 없는 방이 좋습니다. 물건이 너무 없어서 휑하다는 소리도 듣지만 이런 빈 느낌의 방을 사랑합니다. 멋진 인테리어를 싫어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것을 관리할 능력이 부족하거든요. 깔끔한 생활이 나에게 맞는다는 것을 확실히 알고 있기 때문에 주변에 휩쓸려서 필요 없는 쇼핑을 하지 않습니다. 매일 사용하는 물건을 마음에 쏙 드는 것으로 고르면 기분 좋게 집안일을 할 수 있습니다. 정리는 물건을 전부 꺼낸 다음에 시작. 존재를 잊어버린 물건이나 망가져서 사용할 수 없는 것, 그 모두를 꺼내서 확인하는 작업은 처음에는 정말 힘든 일입니다. 이렇게 많은 물건을 가지고 있었구나 라고 절절하게 느낀 후부터는 쇼핑을 할 때 정말 신중해졌습니다. 목표는 당장 이사할 수 있는 집, 오래 쓸 수 있는 물건만 소유합니다. 너무 많이 소유하지 않는 생활을 시작했더니 충동구매가 사라졌습니다. 싸거나 유행한다는 이유로 즉흥적으로 물건을 늘리지 않고 차분히 고민해서 엄선한 물건만을 소유하려고 합니다. 계절 장식은 작은 것으로 한정. 조립식 트리는 따로따로 분리하면 한 장에 2mm도 안 되는 나무판이 됩니다. 이 정도면 수납 고민 없이 인테리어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할로윈데이 장식도 집에 있는 것들로 자연스럽게 꾸밉니다. 아이의 물건을 정리해주지 않습니다. 전에는 아이들의 짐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것은 아이에게 성장의 기회를 빼앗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만두었어요. 대신 스스로 정리하기 쉬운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아이들 시선에 맞게 가방을 걸 수 있는 후크를 달고 바로 옆에 가방 속 내용물을 꺼내서 세탁물을 넣을 빨래바구니를 설치했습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정리할 수 있게 되니 편해졌어요.